Natário, taca fogo
Aí, isso é D J menor da V N, cara.
삼월 이십사일 코스모 트레이딩봇 해외선물 자동매매 이백팔십팔만 원 수익. 거래상품은 이미니 나스닥 백, 증권사는 디비증권. 자동 시작 시간 열 시 사십이 분으로 예약하고 시작합니다.
매도 체결, 매도 체결, 매수 체결, 매수 체결, 매수 체결, 매도 체결, 매도 체결, 매도 체결, 매도 체결, 매도 체결, 매수 체결, 매도 체결, 매도 체결, 매도 체결, 매수 체결, 매수 체결,
수익 구간에서 잔량 청산하고 일 차 매매 종료합니다.
매수 체결,
이 차 매매 열한 시 삼십칠 분 예약하고 시작합니다.
매수 체결, 매수 체결, 매수 체결, 매수 체결, 매도 체결, 매도 체결,
거래가 없이 지루한 구간은 빠르게 지나가겠습니다.
매도 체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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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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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결,
로직별 상황 체크 후 수익 구간에서 잔량 수동 청산하고 매매 종료합니다.
매도 체결, 매, 매도, 매도 체결, 매도 체결.
오늘 매매 종료, 최종 수익 이백팔십팔만 원. 신호로직 모두 수익, 승으로 종료했습니다. 가능하면 매일 영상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Want it? Let's Automoney 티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